베이킹소다 효능과 활용법 총정리. 일. 채소, 과일. 채소나 과일에 골고루 뿌려 문지른 후 물로 씻어 주거나 일 리터당 네 스푼의 베이킹 소다를 물에 풀어 용액을 만들어 야채나 과일을 헹구듯이 씻어 준 뒤 물로 헹궈줍니다. 이. 전자레인지와 냉장고. 용액을 만들어 젖은 스폰지에 묻혀 냉장고와 전자레인지의 선반 및 벽에 낀 때를 닦아주세요. 찌든 때는 베이킹 소다를 젖은 스폰지에 묻혀 닦은 후 다시 한 번 물로 세척하면 말끔해집니다. 삼. 눌어붙거나 탄 냄비. 베이킹 소다 가루를 물에 풀고 십오 분 끓인 후 설거지 하듯이 닦아줍니다. 잘 지워지지 않는 묵은 때는 그릇을 물로 적신 후 베이킹소다 가루를 표면에 직접 뿌려서 하룻밤 정도 놓아두었다가 닦아주면 됩니다. 사. 플라스틱 용기. 김치통이나 반찬통에 배어있는 냄새는 베이킹소다 용액으로 세척한 후 물로 헹궈주면 없앨 수 있습니다. 오. 쓰레기통. 쓰레기통의 악취는 베이킹소다 가루만 뿌려주면 간단히 해결됩니다. 정기적으로 쓰레기통을 베이킹소다 용액으로 세척하면 더욱 좋습니다. 육. 유리잔. 젖은 스폰지에 베이킹소다 가루를 직접 뿌린 후 닦아주면 잘 지워지지 않는 물때도 말끔히 제거됩니다. 칠. 싱크대 배수관. 매주 베이킹 소다를 두 스푼 싱크대에 뿌려주시고 따뜻한 물을 틀어 배수관을 통해 흘려보내면 됩니다. 팔. 싱크대, 레인지 후드. 베이킹소다 가루를 적당량 뿌린 후 젖은 스폰지로 닦으면 싱크대에 흠집을 내지 않으면서 깨끗이 세척할 수 있습니다. 구. 도마. 주방 세제에 약간의 베이킹소다 가루를 섞어 세척하면 도마에 배어있는 냄새까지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십. 세안.
세면대에 물을 받고 베이킹 소다 가루를 한 스푼 정도 풀어 세안하면 얼굴 스크럽 효과는 물론 모공의 때까지 세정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오도름, 땀띠, 각종 두드러기, 태양에 의한 화상으로 인한 가려움증 욕조에 물을 받고 컵에 베이킹 소다 가루를 물에 넣어 섞은 뒤 몸을 담가줍니다. 십일. 소다 양치법. 베이킹소다를 양치질을 할 때마다 치약에 뿌려 사용하거나 베이킹소다 용액을 만들어서 입안을 헹궈주면 아주 훌륭한 구강 청정제의 역할을 합니다. 십이. 겨드랑이 냄새. 베이킹소다 가루를 손에 묻혀 털어낸 후 겨드랑이에 묻혀주면 땀 냄새를 제거하는 효과뿐 아니라 상쾌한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십삼. 손세척. 각종 작업으로 더러워진 손을 독한 화학약품이 아닌 베이킹 소다로 씻어보세요. 베이킹 소다와 물비누를 삼 대 일의 비율로 섞어 사용해도 좋습니다. 십사. 발세척. 대야에 따뜻한 물을 받은 후 삼 티스푼 정도의 베이킹 소다 가루를 물에 풀어줍니다. 그 물에 발을 담그면 발 스크럽 기능은 물론 피로를 풀어주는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. 십오. 아토피 피부. 아토피성 피부가 있는 경우 베이킹 소다와 전분을 물에 섞어 목욕을 해주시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십육. 벌레 물린 곳. 고통과 가려움증을 없애주려면 우선 독침을 제거한 뒤 젤 상태로 만든 베이킹 소다를 발라 말린 후 물로 깨끗이 닦아냅니다. 십칠. 바닥, 창문. 베이킹 소다 용액을 젖은 스폰지나 천에 묻혀서 바닥에 난 발자국이나 잘 지워지지 않는 얼룩 등을 닦아주면 말끔해집니다. 십팔. 카펫. 베이킹 소다 가루를 카펫에 골고루 뿌려 둔 후 십오 분 뒤 진공 청소기로 청소를 하면 나쁜 냄새까지 제거됩니다.